반갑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여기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다. 내 방입니다. 내 방에 요렇게 이제 그 컴퓨터 박아 가지고 있는데 프린트 해오는 걸 깜빡해 가지고 오늘 어쩔 수 없이 모니터에다가 대고 좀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포인터가 되던데, 이건가? 이걸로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화순환 했제, 이제 호흡 들어갑니다. 자, 산소의 획득과 이산화탄소의 배출. 이거 하지 말까? 이걸로 할까? 아, 안 보이네. 어떻게 해야 되노? 볼펜? 볼펜은 뭐지? 형광펜? 형광펜을 써보자. 자, 일단 호흡 운동이라는 게 여러분, 지금 여기 그림에서 여기가 폐, 알겠죠? 그리고 요거는 기관지. 됐습니까? 그 색깔을 바꿀까? 빨간색 뭐 이거 좀 눈에 띄는 초록색으로 하자. 그 다음에 여기가 갈비뼈, 그럼 여기는 횡격막입니다. 이게 갈비뼈가 올라가고 횡격막이 내려가면은 여기 공간이 커질 거 아니야. 이 공간을 뭐라 하느냐? 흉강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올라가고 요게 내려가면 흉강이 커지니까 이제 자동으로 산소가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왜? 이 폐에는 근육이 없어요. 알겠죠? 폐에 근육이 있으면 숨 많이 쉬는 사람들은 근육이 단련돼 가지고 폐가 두꺼워지냐. 폐가 두꺼워지면 기체 교환이 어떻게 되겠어? 확산인데. 그래서 폐에는 근육이 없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통해서 이제 갈비뼈와 횡격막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폐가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이 갈비뼈를 주로 쓰는 호흡을 흉식 호흡이라 하고, 이 횡격막을 주로 쓰는 호흡을 복식 호흡이라고 합니다. 그 노래할 때 뭐 복식 호흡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이게 바로 그 횡격막이 바로 그 복식 호흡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은 이게 무조건 5대5는 아니야, 흉식 복식이. 그래서 뭐 주로 그 횡격막을 쓴다는 거지 횡격막 100%로 호흡하진 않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사람이 이게 갈비뼈 7, 뭐 횡격막 3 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요런 사람은 이제 흉식 호흡을 주로 하는 거고, 뭐 횡격막 8, 갈비뼈 2를 쓴다? 그러면 이 사람은 주로 복식 호흡을 하는 거지. 이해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영양소와 기체의 운반. 이 영양소는 이제 소장으로 흡수돼 가지고 혈액에 이제 혈장이 뭐였어? 혈액에서 혈구 3개를 빼고 나면은 혈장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용액에 그냥 혈장에 녹아서 용액 상태로 운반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산소는 어떻게 되느냐? 이 적혈구가 가지고 있는 헤모글로빈이 적혈구에 가득 들어있어요. 이 헤모글로빈 특징이 뭐냐? 산소가 많은 곳에서는 산소를 흡수하고 산소가 부족한 곳에는 산소를 배출합니다. 그러면 산소가 많은 곳, 폐 아이가 폐. 그러니까 폐로 가서 이제 산소를 땡겨 와가지고 산소가 부족한 이제 조직에다가 산소를 뿌리는 거지. 이제 그런 식으로 역할을 해주는 게 헤모글로빈이고, 적혈구에는 요 헤모글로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아주 가득. 심지어 적혈구는 핵도 없어. 공간이 모자라. 그래서 이 헤모글로빈으로 이제 가득 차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봐주세요. 세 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호흡이라고 하면은 그냥 숨 쉬는 거잖아. 근데 생명과학에서는 요 세 가지 호흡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외호흡 이러면 사람이 그냥 숨 쉬는 겁니다. 들숨 날숨. 알겠죠? 헐떡헐떡. 이게 외호흡이고, 근데 내호흡은 뭐냐? 몸 안에서 일어나는 호흡이지. 적혈구가 산소를 흡수하고 어디서? 폐죠, 폐. 산소를 방출하는 것 어디겠어? 산소가 부족한 조직세포들이겠지. 이렇게 이제 적혈구가 산소를 흡수하는 뭐 이런 게 내호흡. 세포호흡은 뭐였어요? 광합성 그 반대였죠. 우리 그 반대로 보통 예를 들었죠. 산소와 영양소를 이용해서 ATP가 생성되고 이산화탄소 방출되는 게 바로 세포호흡이었습니다. 그러면 외호흡은 사람이 하는 거고 내호흡은 적혈구가 하고 세포호흡은 미토콘드리아가 하지. 점점 수준이 작아지지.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호흡이라고 하면은 보통 외호흡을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이제 생명과학에서는 요거 세 개를 구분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 소화, 순환, 호흡, 호흡이 끝났어요. 됐죠? 아, 그리고 하고 해리 된다. 확산입니다. 확산. 산소의 이동은 우리 1학년 때 했던 거 기억나는가 모르겠다. 그 확산의 대표적인 예가 이 기체 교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확산에 의해서 이동한다. 자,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소화순환 호흡 배설입니다. 이 과학에서 말하는 배설은 이제 그 똥이 아닙니다.
똥이 아니고 뭐냐? 그 소변만 얘기하는 겁니다. 소변. 그러니까 똥이라는 거는 그거잖아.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영양소를 쭉쭉 뽑아내고 남은 찌꺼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소화로 취급을 합니다. 똥이라는 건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가 똥이기 때문에 이거는 배설이 아니고 소화로 취급합니다. 소화, 순환, 호흡, 배설 중에서. 그 뭐 생명과학에서 말하는 배설은 뭐냐? 바로 혈액을 걸러야 돼. 그렇죠? 혈액을 걸러줘야 이게 진정한 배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흡수돼 가지고 내 몸속까지 간 거지. 뱃속 말고 몸속까지. 그렇죠? 소장에서 흡수된 이후 이제 그 안에서 다시 빼내는 게 배설인 거지. 보겠습니다. 영양소는 세포호흡을 하고 그 결과 이산화탄소, 물, 암모니아가 생성됩니다. 근데 이산화탄소는 어디로 가겠어? 날숨하면은 밖으로 가겠죠. 물은 어디로 가겠어? 날숨을 하면은 수증기로 배출되든지 아니면 오줌으로 배출되겠죠. 아니면 땀이든. 그럼 암모니아가 무엇이냐? 암모니아는 독성 물질입니다. 얘들아, 여러분들 암모니아 원샷 하면은 그 저세상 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암모니아라는 것, 이 우리 몸에서 이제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건 간이거든. 그래서 이 암모니아는 간으로 가서 요소로 전환이 됩니다. 요소는 독성이 덜 하거든. 바로 이 요소가 뭐 땀으로는 조금 나가고 오줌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그럼 요 혈액 중에 있는 요소를 골라내는 이제 시스템이 있어야 될까, 아이가. 그게 바로 콩팥입니다. 자, 콩팥은 어떻게 생겼냐? 팥 모양 주먹 크기인데 뭐 한 요만하죠. 요만하고 등 쪽에 두 개가 있고, 그다음에 콩팥은 기본 단위인 네프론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네프론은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으로 구성됩니다. 그럼 요거 세 개가 이제 한 세트고 이 네프론이 100만 개 정도 있으면 하나의 콩팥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데 지금 그림에서 가가 사구체입니다. 이거는 약간 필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혈액을 걸러주는 건 바로 사구체고, 그리고 이게 필터만으로는 정교하게 또 선택을 골라내지를 못하거든. 그래서 있는 게 이 세뇨관이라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필터고 얘는 뭐 종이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물 받아 먹는 거. 그래서 일단 그림에서 A가 여과인데, 여과가 되면 이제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뿜어냅니다. 우리 그 한약 달일 때 혹시 한약을 짜내는 광경을 본 적 있나? 그런 게 뭐 요새 뭐 애들 그런 거 보나?
이게 사구체가 있으면 오케이, 보먼 주머니가 이렇게 딱 감싸고 있거든. 그러면 이제 쭉쭉 짜내는데 무슨 힘으로 짜내느냐? 혈압입니다. 혈압. 혈압으로 이제 쭉쭉 짜내면은 이제 이게 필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큰 것들은 보먼 주머니로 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요 사구체 안에 남아 있거든. 그러면 혈액에서 엄청나게 큰 게 무엇이냐? 혈구, 세포제 엄청 크겠지. 단백질 초고분자제, 막 뭐고 C 막 C600 뭐 H1200 막 이렇게 간다 이거. 초고분자제. 초고분자들이 모여 있는 세포제 엄청나게 크겠죠, 요거 두 개는. 그래서 이 필터를 통과하지 못하고 그냥 혈액 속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요 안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한번 걸러지고 나면 이제 여과액이 나옵니다. 그 여과액이 보먼 주머니에 모이게 돼요. 자, 여과액이 보먼 주머니에 모이면 이제 세뇨관으로 모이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재흡수와 분비가 일어납니다. 재흡수가 뭐냐? 크기가 작아서 이제 사구체 필터를 통과해 삐어. 그럼 이게 재흡수를 안 하면 이 사구체 필터 통과한 것들이 오줌으로 직행해, 방광으로 직행해 삐거든요. 그러면 아니 우리 몸에 필요한 거는 좀 재흡수를 해야 될까 이거. 포도당, 아미노산 이런 거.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동물은 영양소를 절대 버리지 않아요. 그렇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이런 것들을 그 버리는 그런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거든. 왜냐? 이 원래 동물들은 항상 배고프고 항상 먹이가 부족하고 이런 상황에서 살았단 말이야. 불과 이제 먹을 게 풍부하다 이런 거는 불과 몇십 년밖에 안 됐어. 동물이 등장한 뭐 한 100만 년, 1000만 년 이런 역사 중에서. 그래서 적어도 이 생명체가 이 영양소를 버리는 메커니즘은 존재하지 않아요. 무조건 흡수합니다. 이렇게 100%. 물은 이제 컨디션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생수 1.5리터 원샷 때렸다? 그러면은 90, 한 8% 재흡수 되겠지. 근데 만약에 내가 한 10시간 정도 물을 안 마셨다? 목마르다? 그러면 99.999% 재흡수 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야, 근데 우리가 뭐 99.9랑 99.99랑 별 차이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반대쪽으로 생각하면 10배다. 0.01이랑 0.1이다. 10배다, 10배. 저 1억이랑 10억이다. 숫자 노름에 당하지 마세요.
알겠죠? 99.9%, 99.99% 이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이게 뭐 똑같다고 하는 애들은 과학을 모르는 애들이에요. 10배 차이입니다. 만약에 뭐 순수한 구리 99.9랑 순수한 구리 99.99랑 이거는 기술 차이가 10배 나는 거예요. 애초에 얘가 더 순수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물을 재흡수하는데 99.9% 재흡수되는 거랑 99.99% 재흡수는 아예 차원이 다른 겁니다. 혈액으로 돌아오는 물의 양이 10배 차이가 나요. 그렇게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이 재흡수 비율이 달라진다. 그래서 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혈액 속에 남아있는 그 찌꺼기들은 이제 더 버린단 말이야. 더 버리는 게 이제 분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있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요소, 특히 요소를 이제 강조를 합니다. 자, 그림을 잘 보세요. 이동하는 그 화살표를 잘 봐라. 자, 다음. 자, 그래서 오줌에 대해서 이제 오줌에 있으면 안 되는 게 요거 세 가지입니다. 포도당. 이 아미노산이 모이면 단백질 되는 거 기억하지? 기억나나? 그 다음에 혈구. 자, 포도당. 포도당은 100% 재흡수가 돼야 돼요. 오줌에 있으면 안 돼. 근데 100% 재흡수가 되니까 오줌에 존재하면 안 되는데 혹시나 오줌에 포도당이 있다? 이러면 이거를 당뇨라고 합니다. 심각한 병이죠. 막 그 발 썩고 눈 썩고 이라는 병이죠. 엄청 무섭습니다. 이 당뇨라는 게 이제 당이 조절이 안 돼요. 당이 조절이 안 돼서 혈액에 당이 너무 많아가지고 재흡수의 그런 어떤 캐파를 넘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재흡수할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설 정도로 당이 조절이 안 돼서 너무 많으니까 오줌으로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지. 아미노산 단백질. 아미노산도 100% 재흡수가 돼야 되거든. 근데 안 됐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단백질은 크기가 커서 여과가 안 돼야 돼. 그러니까 그 사구체 필터를 통과할 수가 없어요. 근데 통과했다? 그럼 이 사구체에 구멍이 났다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생각을 해봐, 얘들아. 우리 교실에 모기장을 쳤어. 모기장을 쳤는데 쫓겨난 구멍이 한 개 났어. 그건 뭐야? 글로 다 들어오잖아. 모기장을 버려야 돼. 맞지? 그러니까 100만 개의 네프론이 있는데 사구체가 100만 개 있다는 거잖아. 그 중에 하나만 빵꾸 나도 열로 단백질이 다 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콩팥을 바로 버려야 돼. 그래서 이 콩팥 이식을 막 하는 겁니다. 쉽게 손상될 수 있거든.
근데 이거보다 더 심각한 게 이제 혈구가 나오는 거죠. 혈구가 나온다는 말은 단백질보다 혈구가 훨씬 크니까, 맞지? 이거는 분자고 요건 세포다. 얘가 훨씬 크거든. 구멍이 엄청 크다는 거야. 구멍이 엄청 크다는 거고, 이 콩팥에 구멍이 엄청 많이 크게 난 거니까 이건 뭐 무조건 뭐 콩팥 갈아야 됩니다. 갈아야 되고 아니면 투석 받아야 됩니다. 굉장히 치명적이죠. 이런 경우는 혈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줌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세 가지. 포도당, 아미노산과 단백질, 혈구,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다음. 어이, 뭐야? 얘들아, 이거는 계산을 좀 해야 되거든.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